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2일 NWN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지 시각 21일 AP통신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는 이날 하루 만에 18만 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다며 팬데믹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이 중 약 50%는 미주 대륙에서 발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일 확진자가 18만 명을 넘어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WHO는 전 세계가 새로운 위험한 단계에 있다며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여전히 빠르게 퍼지고 있고 여전히 치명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고 극도의 경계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중국 베이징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과 관련해 유럽에서 유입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브라질 보건부가 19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브라질의 누적 확진자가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확진자는 전날보다 5만 4,771명 많은 103만 2,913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확진자가 100만 명을 넘어선 것은 전 세계의 미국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미국의 확진자는 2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보건부는 코로나19 상황이 전체적으로 안정화의 길로 가고 있다는 입장을 밝히면서도 진정세를 보이는지 판단하려면 최소한 앞으로 2주 동안 관찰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신규 확진자가 연일 늘고 있고 감염 경로가 불명확한 깜깜이 환자와 고령 확진자의 비율이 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집단 감염이 발생한 방문 판매 업체와 물류센터, 그리고 대형 학원과 뷔페 식당 4개 시설을 고위험 시설로 추가 지정했으며 입국자 중 확진자 비율이 높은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에 대해서는 입국 제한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또 해외 유입 감염을 최소화하기 위해 외국인 노동력 수요를 줄일 방법을 찾는 동시에 지역에선 코로나19 전파의 핵심 고리가 된 음식점 내 감염 예방 방안을 적극적으로 찾기로 했습니다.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로 남북관계가 급속히 냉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청와대를 비롯한 NSC, 국방부, 통일부 등은 일제히 이례적으로 북한을 강경 비판하면서도 대북 원로들을 초청해 고견을 청취하고 이도훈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을 미국에 급파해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부장관 겸 대북 특별대표 등을 만나 한미 워킹그룹 운영과 한반도 정세와 관련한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책임론이 불거졌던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사표가 수리됐고 대북 외교 라인 교체를 요구하는 야당의 목소리가 커진 반면 상대적으로 존재감이 미약했던 통일부의 위상과 역할을 격상시켜야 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 정국과 그로 인한 경제적 위기에 이어 남북 관계마저 중대한 현안으로 떠오르면서 후임 장관 인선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통일부 장관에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인물은 임종석 전 비서실장, 이인영 의원, 우상호 의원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통일부의 대남 삐라 중단 요구에도 계획대로 남한에 살포하겠다고 강경한 입장과 말폭탄 릴레이를 이어가고 있지만 미국을 최대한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상대적으로 차분한 담화로 대응하는 등 수위는 낮아지고 있다는 게 공통된 시각입니다. 늘 비핵화와의 보조를 당부해온 미국이 이번 파국 국면에서 한국 정부의 대북 접근을 전폭적으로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히면서도 언제든지 전략 자산을 투입할 수 있다며 대북 경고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선을 앞두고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회고록 출간 논란이 커지면서 사실상 형식적인 관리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태를 두고 전문가들은 지난해 하노이 노딜 이후 북미 비핵화 협상 교착 상태에서 남북 간 약속 불이행과 국제사회의 대북경제 봉쇄 조치 장기화로 인한 달러 고갈, 북한 내 코로나19 확산 가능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북한 내부의 불만이 고조된 것을 남한에게 돌리려고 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북한 군부 내 강경파가 득세할 경우 DMZ 지대 내 초소의 병력 추가 투입을 넘어 개성공단과 금강산 시설을 폭파하고 대규모 군대를 주둔시키거나 신형 잠수함을 이용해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SLBM 도발로 이어진다면 심각한 군사적 위험 단계로 접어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북 전문가들과 통일 원로들은 당분간 경색 국면은 어쩔 수 없겠지만 미국을 적극 설득해 대북 제재 사안 중에서도 예외 승인이 가능한 사업을 추진해 대화의 물꼬를 튼 다음 남북 경제 협력을 이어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무엇보다 이 본부장의 이번 방미 성과 중 어떤 대북 공조 방안이 공개될지 주목됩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이 19일 원구성 합의를 촉구하며 오후 본회의를 전격 취소함으로써 여야가 협상 추가 시간을 벌었습니다. 지난 15일 더불어민주당이 6개 상임위원장 선출을 강행한 이후 여야의 강대강 대치에 아직까지 이렇다 할 기류 변화는 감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도발로 불거진 안보 위기 상황에서 초당적 협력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고 3차 추가 경정 예산안 등 주요 현안을 더 이상 늦출 수 없다는 공감대에 따라 여야가 여론 악화를 의식해 돌파구를 마련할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미래통합당의 국회 복귀를 강하게 압박하며 늦어도 이번 주까지는 원 구성을 완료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그러나 미래통합당은 일단 여당이 차지한 법사위원장 자리를 돌려놓기 전까지는 협상이 불가능하다며 임전무퇴 입장에서 변함이 없는 가운데 김종인 위원장이 19일 당 소속 초선 의원들에게 미래통합당이 국회 상임위원장을 하나도 가지지 못할 경우를 가정해 의연하게 의정활동을 하라고 당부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편 7월 공수처 설립 및 공수처장 임명이라는 공방전을 앞두고 한명숙 전 국무총리 사건에 대한 검찰의 위증교사 의혹 감찰 문제에 대해 여권과 윤석열 총장의 골깊은 갈등이 임계점을 향해 가는 양상에서 여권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정조준하는 한편 야권은 윤 총장 사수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설훈 최고위원은 19일 윤 총장에 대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각을 세운 지 얼마나 됐느냐며 갈등이 이렇게 일어나면 물러나는 것이 상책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에 대해 통합당 배준영 대변인은 법대로를 외치며 강제로 원구성을 한 여당이 왜 검찰청법의 임기가 2년으로 정해진 검찰총장을 흔드는가라고 비판했습니다. 홍문표 의원은 차라리 추미애 법무장관이 검찰총장을 하고 윤 총장이 장관을 하는 게 낫다며 검찰총장의 역할에 발을 묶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쏘아붙였습니다. 한명숙 전 총리 사건 감찰을 두고 법무부와 검찰이 충돌 양상을 빚는 와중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이 오늘 청와대 6차 공정사회 반부패 정책협의회에 함께 자리합니다. 각종 사안에서 부딪혀온 두 사람의 만남이 이뤄진다는 점에서 정치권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정부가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학습지 교사와 같은 특수고용직 종사자, 프리랜서, 영세 자영업자, 무급휴직자에게 1인당 150만 원씩 주는 코로나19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오프라인 신청 접수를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주소지 관할 고용센터에 신분증과 신청서, 각종 증빙 서류 등을 제출하면 되는데요. 오부제가 적용되니 미리 찾아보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